오늘은 최근 엔화와 엔달러 환율에 관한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어제 BOJ 부총재 우치다 신이치가 금융시장의 불안을 진정시키는 발언을 했습니다. 금융시장이 불안하면 추가 금리 인상을 하지 않겠다는 내용이었는데요. 이로 인해 시장의 패닉이 진정되었습니다. 금융시장의 불안 요소 중 하나가 엔화였습니다. 우치다 부총재의 발언은 주가 하단을 잡아가는 데 도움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엔달러가 다시 150엔에서 160엔대로 상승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인플레이션 압력이 여전히 높은 상황입니다. 지난 6월 일본 임금 상승률은 전년 대비 4.5%를 기록했으며 임금을 통한 물가 상승 압력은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9월 자민당 선거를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엔저는 일본 가계의 구매력 약화를 의미하기 때문에 다시 엔저로 돌아갈 가능성은 낮습니다. 2022년 이후 엔화 가치는 달러 대비 40% 이상 떨어졌으며 다른 주요 통화 대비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최근 엔달러 환율은 고점 대비 10%가량 하락한 상태입니다. 경기 침체나 금융위기 시 안전자산 선호 현상이 강화될 때 엔달러는 20% 하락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으면 10% 내외에서 하락을 멈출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는 멈출 시점에 다다른 것으로 판단됩니다. 위험자산 청산이 멈췄다고 해서 주가가 회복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경기 논란과 실적 둔화 우려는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상반기 주식시장에서 화제였던 노보노디스크와 슈퍼마이크로의 주가가 급락했습니다. 상반기처럼 특정 기업 주가가 나홀로 랠리를 보이기는 어려워졌습니다. 이상으로 엔달러 환율과 주식시장 동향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지금까지 경제보남이었습니다.